오늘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거는 이제 계속 이구스님하고 의논을 했어요. 의논을 해가지고 어떤 의논을 했냐면, 우리가 법회를 할 때 이렇게 여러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그 사람이 이렇게 알아듣고 실제로 이렇게 마음이 개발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책임을 져야 되는데 책임을 좀 안 지는 것 같다. 우리가 해놓고서 그냥 들었으면 듣고 못 알아듣으면 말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차피 우리가 인원이 많은 법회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 하는 법회는 좀 더 개인적인 부분에 치중을 해서 1대1로 인터뷰를 하더라도 이게 변화되는 모습을 직접 관리를 하고 책임을 지는 이런 법회를 하자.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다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우리가 탐진치라고 하는 용어가 있는데, 우리가 탐진치라고 하는 용어를 다들 이해하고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다. 만약에 그걸 이해하고 있다 그러면 하지 않을 일들을 하는 것으로 봐서 탐진치를 이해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느냐 해서 거기에 집중을 한번 해보자. 하나의 주제에 집중을 해서 우리가 탐진치가 어떻게 작동하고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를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자세하게 확인을 해야 이 사람들이 스스로 개발이 될 거 아니겠느냐. 이제 그런 얘기까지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한 4월 지나서 5월부터 할 때도 계속 그런 주제로 할 거예요. 탐진치가 어떻게 일어나고 그것이 탐진치인 줄을 알아야 극복을 하든지 말든지 할 건데 잘 모른다 이 말이죠. 그 모르는 이유가 이거예요. 탐진치라고 할 때 글자 뜻하고 자기가 글자 뜻에만, 탐욕이라는 건 욕심 부리는 거고, 진은 성내는 거고, 치는 어리석음이니까 탐진치라고 하는 모양을 자기가 만들어 놓고 나는 지금 이게 아니다. 나는 지금 탐욕이 아니다. 나는 지금 성내지 않는다. 나는 어리석지 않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탐진치는 우리 몸에서, 우리 나한테서 어떤 식으로 일어나느냐면 탐이다, 진이다, 치다라고 이름 붙이고 나타나지 않아요. 절대로 이게 탐이라고 이름 붙여서 나타나면 누구라도 알지. 아, 지금 탐을 하는구나. 이게 진을 하는구나. 치를 하는구나 아는데 그렇게 안 나타나요. 자, 그러니까 그걸 잘 들어보세요.
지난번 시간에도 잠깐 얘기했는데, 우리가 눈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대상이 있으면 두 개가 눈하고 이렇게 부딪혀 가지고 뭔가가 이렇게 보여요. 보이고, 아, 그러면 아, 사진기다, 사람이다, 뭐 건물이다 이렇게 아는 거예요. 요 똑같이 두 개가 부딪히는 거는 여섯 가지 이 우리의 감각 채널이 모두 다 똑같아요. 귀가 있고 소리가 있으면 부딪혀서 아, 무슨 소리구나 라고 아는 것처럼. 그 다음에 맨 마지막이 뭐냐면 우리의 마음과 마음에서 떠오르는 생각이 두 개가 부딪히면서 뭐라고 판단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다가 어저께 있었던 무슨 일을 생각하면 이게 내 마음하고 어저께 있었던 일이 두 개가 부딪히는 거예요. 부딪히면 거기에 대한 판단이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그게 좀 어저께 누구 만났는데 어때 그 사람이 내가 기분이 안 좋은데 뭐 안 좋은 사람인 것 같은데 라는 이게 판단이 두 개가 부딪혀서 나온단 말이야. 눈하고 모양하고 부딪혀서 무엇라고 보여지는 것처럼 마음하고 생각하고 부딪혀서 거기에 대한 무슨 판단 같은 게 일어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 판단이 일어날 때 그 판단을, 아, 이 판단이 내 마음하고 저거하고 생각하고 부딪혀서 일어난 것이구나 라고 알면 다행인데, 보통 그렇게 일어난 생각을 쫓아간다 이 말이에요. 자, 어저께 누구 길에서 누굴 누굴 만나서 어떤 누구한테 나 안 좋은 얘기를 들었다. 그럼 그거를 떠올리죠. 기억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가만히 있어. 어저께 그 사람 나한테 왜 이런 얘기를 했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하면서 뭐가 일어나요? 기분 나쁜 게 슬그머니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럼 그렇게 기분 나쁜 느낌은 내 마음과 기억과 두 개가 부딪혀서 일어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만 없어도 안 일어났을 거 아니에요. 내 마음이 없거나 그 어저께 기억이 없다면 기분 나쁜 느낌이 안 일어났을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두 개가 부딪혀서 기분 나쁜 느낌이 딱 일어났을 때 그거를 기분 나쁜 게 맞다라고 받아들이는 게 탐욕이에요. 왜 그게 탐욕이라고 그러냐면 그게 사실이다라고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기분 나쁜 느낌이 일어나면 그래, 기분 나쁘면서 그 기분 나쁜 거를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럼 내 것으로 받아들인다는 게 뭐냐면 그것이 나의 것이라고 즐겨하고 그것이 나의 것이라고 집착하고 그것이 나의 것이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이게 탐진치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탐이라고 하는 모양이나 이름표가 안 붙어 있어요. 그런데 어제 그 사람이 아, 나한테 왜 그런 얘기를 했지? 그 기분 나쁘네 라고 했을 때 기분 나쁘네 라고 일어나는 것을 그렇게 붙잡고 기분 나빠하면 그게 탐욕이다 그 말이에요.
아셨죠? 그러니까 분명히 내 마음과 기억 둘 중에 하나만 없어도 일어나지 않을 것을 마치 원래 기분 나쁜 것이 원래부터 있었던 것처럼 생각하고 그것을 움켜쥐면 그게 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탐은 늘 진과 치와 함께 일어나요. 그러니까 탐진치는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 세 개의 이 줄기가 한 뿌리에서 이렇게 탐진치가 나온 거예요. 끝에서 보면 서로 다른 것 같지만 이 밑에는 같은 뿌리라 이 말이에요. 그 같은 뿌리가 뭐냐면 이게 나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 나다라는 생각에서 탐진치가 일어나는데, 일어날 때 어떤 식으로 일어나냐면 기분이 나쁘. 맞아. 왜 그런 사람이 나한테 욕을 했지? 생각해보니 기분 나쁘네? 라고 하면서 두 개가 부딪혀서 일어난 것을 마치 원래부터 있었던 것처럼 기분 나쁜 것이 있었던 것처럼 기분 나쁜 것을 받아들여 버리는 거예요. 내 것이라고. 그래서 기분 나빠하는 거예요, 실제로. 그러면 그게 바로 탐이다, 그 말이에요. 아셨죠? 탐진치라는 이름하고는 의미가 없는 것 같지만 사실은 탐진치는 그와 같은 방식으로 일어나는 과정을 바로 탐진치라고 얘기한다. 그럼 왜 그러냐면 일어난 기분 나쁘다라고 하는 그 느낌을 내가 탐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움켜쥐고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안 들은 셈 치면, 안 들었다고 치면 그 생각이 없고, 내가 어저께 그 생각을 했는데 마침 그 생각을 하고 있을 그 당시에 내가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그 생각을 안 했더라면 기분 나쁘네라고 하는 그 느낌이 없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조건에 의해서 일어났던 것은 무조건 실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왜? 조건 중에 하나만 없어져도 그게 안 일어나기 때문에. 근데 마치 조건과 관계없이 기분 나쁜 그 느낌이, 기분 나쁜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가 원래부터 있었던 것처럼 생각해서 그 사람을 떠올리면서 저 사람 참 나쁜 사람이네, 나를 이렇게 기분 나쁘게 하네 라고 하는 것을 마치 실제적인 것처럼 내가 받아들인다면 이게 탐욕이다 이 말이에요. 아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앉아있다가 아, 이렇게 인생이 우울하지? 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게 뭐예요? 이게 탐이에요. 그 생각은 내가 바쁘게 일하거나 뭔가 하지 않고 이렇게 망상을 피우고 있는 이 당시에 내 마음과 어떤 기억이 두 개가 만나서 일어난 느낌이란 말이에요. 아, 인생이 허무하지. 분명히 그날 중간에 누구를 봤을 거란 말이에요. 누굴 보고 어떤 상태를 보고 저 사람이 어디 어디 가서 누구는 이렇게 잘 살고 건강하게 하는데 나는 이렇게 나이도 들고 병 들고 돈도 없고 이런 느낌들이 다 모여가지고 일어난 느낌이기 때문에 그 느낌은 그 중에서 그 조건 중에서 하나만 없어더라도 일어나지 않았을 생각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울하다라는 느낌이 일어날 때 그 우울하다는 느낌을 내 것이라고 딱 움켜쥐고 있기 때문에 그게 탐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뭐야? 독이 된다, 이 말이야. 독. 탐이 독이라고 하는 이유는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생각이 일어날 때 그 생각은 무언가의 조건에 의해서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실제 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잡지 않는 것, 그것이 탐욕으로부터 멀어진다라고 하는 것의 뜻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보통 탐진치를 멀리하라 그러면 욕심내지 말아야지. 이건 난 욕심, 이거 욕심 아니니까 이건 탐심 아니야 라고 혼자 생각한다, 이 말이에요. 진, 탐진치 세 개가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떠오른 생각을 맞다라고 움켜쥐고 있으면 그게 탐이다, 그 말이에요. 내가 누구를 보고 지나가다 누구를 봤어요. 봤는데 저 사람 옛날에 나한테 어떤 돈 빌려가지고 돈 안 갚는다든지 나한테 욕을 했던 사람이다 라는 기억과 내 마음이 만나면 그 사람에 대한 평가가 나타나잖아요. 저 사람 그 쓸데 나쁜 사람이야. 그러면 그 나쁜 사람이야 라는 걸 진짜로 받아들이면 그게 탐욕이란 말이에요. 아셨죠? 그 사람이 이미 바뀌었을 수도 있잖아. 옛날에 그 사람이 아니었을 수도 있잖아. 근데 단지 내가 지금 생각하는 내 마음이 있고 옛날에 기억이 있어서 두 개가 부딪혀서 저 사람 참 나쁜 사람이야 라는 느낌이 일어났는데 그 느낌을 내 거야. 그 느낌은 내 생각이야. 그 느낌은 맞는 거야 라고 움켜쥐면 그게 바로 탐이다, 그 말이야. 아셨죠? 그러니까 상대방을 보고 느껴지는 마음들은 다 이유가 있고 사연이 있어서 일어난 느낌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저 사람이 이뻐 보이면 무언가 전제가 있다, 이 말이에요. 무슨 이유가 있으니까 저 사람이 이뻐 보이고, 저 사람이 미워 보이면 무언가 이유가 있는 거단 말이에요. 이유가 있어서 미워 보인 것이기 때문에 그 이유가 없으면 안 미워진다, 이 말이에요. 미워진다라고 하는 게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은 이와 같이 보는 나의 마음의 어떤 조건들에 의해서 일어난 것임을 안다 그러면 그것에 매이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느낌에 매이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슬픈 느낌이 일어나도 슬픈 느낌이 나를 해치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괴로운 느낌이 일어나도 그 괴로운 느낌을 내가 붙잡지 않으면 내게 안 되는 거예요. 내가 괴로워하고 있는구나. 이렇게 앉아있는데, 앉아있었더니 망상이 일어나고 망상 속에서 일어난 이런 두려움, 괴로움을 내가 붙잡고 있어가지고 이게 또 괴로워하는구나 라고 자기를 관조함으로써 어떻게 그렇게 하면 뭐가 돼요? 한 번 맞은 화살을 두 번, 세 번 안 맞는다, 그 말이에요.
근데 계속 고민하다가 저 사람이 왜 나한테 저렇게 했지? 그러면서 밤새 자기가 한번 일어난 느낌을 내 것이라고 움켜쥐니까 그 괴로움으로 계속 자기를 학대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처가 점점 커지지. 그렇죠? 그런 건 자기가 만드는 고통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즐거운 느낌. 그 다음에 두려움이라는 거. 맨 마지막에 이제 죽음에 대한 두려움 같은 거 있단 말이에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무언가를 생각하면서 일어난 거잖아요. 느낌이. 죽음을 생각하니 두렵다. 이렇게 되잖아요. 생각 안 하면 안 일어나지. 생각할 틈이 있었기 때문에 죽음을 생각하게 되고 죽음을 생각했기 때문에 두려운 느낌이 일어난 거잖아요. 그러면 조건에 의해서 일어난 것이에요. 이렇게 해서 난 거잖아요. 소벽이 이렇게 하면 두려운 느낌이 안 난단 말이에요. 안 나는 건데 인연이 돼서 이렇게 났다는 것은 원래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일어난 소리를 내가 붙잡고 괴로웠다, 두렵다, 죽으면 어떡할까라는 것을 계속하는 거는 한 번 일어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붙잡고 내가 계속 나를 괴롭히는 거하고 똑같다 이 말이에요. 아셨죠? 생각 안 하면 안 일어나지. 내가 그때 잠들었으면 없지. 만약에 원래부터 괴로움, 죽음에 대한 괴로움이 있었다 그러면 내가 잠든 중에도 나를 괴롭혀야 될 거 아니에요. 안 괴롭히잖아요. 그건 뭐예요? 내가 생각함으로써 일어난 것이고 조건에 의해서 일어난 것을 내가 실재한다고 생각하고 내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붙잡고 있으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거듭거듭해서 괴로워진다 이 말이잖아요. 그렇죠? 이게 마음을 컨트롤하는 방법이에요. 가장 쉽게 하는 속담으로 나와 있는 이 방법이 뭐예요? 안 들은 셈 쳐라. 그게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안 돼요. 되는 사람 있어요. 내가 안 될 뿐이에요. 내가 안 되는 이유는 탐진치가 아직도 붙잡고 있기 때문에 거예요. 안 들은 셈 치고. 옛날 스님들이 우리 보고 그랬어요. 출가한 어린 스님들한테 안 태어난 셈 쳐라. 그래서 태어났으면 하고 싶은 거, 뭐 여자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고 뭐 돈도 벌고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하고 싶은 것들이 있었겠지만 애초에 안 태어났다고 셈 쳐라. 안 태어날 수도 있었잖아. 라고 생각해라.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태어난 이상 안 태어난 셈 칠 수가 있습니까? 라고 주장하면 안 돼요. 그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욕심을 아직도 붙잡고 있는 거단 말이에요. 그럴 수 없어. 뭐 태어난 이상 어떻게 안 태어났다고 생각하는 게 그게 가능하냐라고 그거를 움켜쥐니까 안 된다고 한다 그 말이에요. 안 들은 셈 치고 안 본 셈 쳐라. 가능하다 이 말이에요. 안 봤으면 몰랐을 건데 봤기 때문에 느껴지는 느낌이라 그러면 원래부터 있었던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괴로운 것들은 다 그와 같은 방식으로 일어났다 이 말이에요.
거울 쳐다보면 뭐 아니면 뭐 어차피 어떻게 하다가 뭐 이렇게 거울을 보거나 사진을 본다 그러면 옛날엔 젊었었는데 오늘은 요새는 늙었다. 늙었다는 생각이 갑자기 물밀듯이 밀려오면서 외로움이 느껴지고 허무함이 느껴진다. 그런 과정이 있어서 일어난 느낌이잖아요. 에? 거울을 본다거나 사진을 본다거나 누구한테 자고 있는데도 그런 게 일어나나? 안 일어나요. 그러니까 그런 조건에 의해서 일어난 느낌들을 실제 하는 것처럼 이렇게 움켜쥐지 말라라고 하는 얘기예요. 움켜쥐지 않아도 되는데 움켜쥔다. 그게 탐이다 그 말이에요. 아셨죠? 늙어서 허무하고 뭐 가난해서 어쩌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해도 죽은 사람한테 물어볼 수 있다 그러면 네가 불쌍하냐 내가 불쌍하냐 하면 그 사람이 너는 호강에 저기 묻힌 소리 하고 앉았네. 안 그러겠냐 이 말이야. 어? 살아있는 사람이 머리털 좀 빠졌다고 얼굴에 주름 좀 생겼다고 울적하고 있으면 죽은 사람들이 호강에 겨워서 아주 지랄을 하네. 그러지 않겠냐 이 말이야. 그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누려야 될 즐거움들을 미리 다른 걱정을 땡겨와 가지고 지금을 놓치는 거잖아요. 지금 살아서 이렇게 숨쉬고 왔다 갔다 하고 얘기하고 움직일 수 있는 이 행복을 이상한 걸 끌고 와가지고 지금 망쳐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10년 후에 보세요. 10년 후에 다시 나한테 물어보라고 볼 수 있다 그러면 10년 후에 그렇게 한 게 어리석은 짓인가 아닌가를 물어보라 이 말이죠. 그때 그렇게 다리가 아파서 쩔뚝거리더라도 걸어다닌 게 어디냐라고 하지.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고귀한 시간들, 순간들을 잘못된 망상을 붙잡고 있음으로써 비교해가지고 놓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어차피 이 사람의 수명이라는 게 있는데 미리 죽을 거를 예상해서 지금 미리 죽지 말라 이 말이에요. 죽을 때는 순간에 죽기 때문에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그거를 미리 끄집어 와가지고 죽음에 대한 공포, 두려움을 몇십 년을 갖고 다니면서 괴로워한다고 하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짓이냐 이 말이에요. 죽을 때 그냥 죽으면 돼. 아무 생각 없어요. 근데 이제 보세요. 이제 지금 생각할 때는 사람이 태어나서 뭔가를 하고 뭐 쌓아놓은 게 있어요. 아, 그런 거 없어요. 사람은 그냥 태어났고 태어나다 보니까 의미를 찾는 거지 처음서부터 의미를 있게 태어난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뭔가를 생각함으로써 일어난 느낌을 실제하는 것처럼 움켜쥐지 말고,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어난 생각일 뿐이구나. 이렇게 해서 일어난 것이구나. 두려움도 괴로움도 슬픔도 다 그렇게 일어난 거구나라고 하면 그 슬픔과 괴로움과 두려움이 의미가 없어진다니까 나한테. 그러니까 살아있으니까 하는 짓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현실에서 일어나는 괴로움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 이 말이에요. 아셨죠? 자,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탐진치는 탐, 진, 치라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다. 탐진치는 나한테 일어난 생각을 움켜쥐는 게 탐이다. 그게 치고 그게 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 사람에 대한 욕망, 우리가 누굴 보고 일어나는 생각, 이 생각이, 아, 그래, 내가 저 사람이 싫으니까 이렇게 미운 생각이 일어나는구나 라고 해야지, 저 죽일, 이렇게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그 생각은 어차피 조건에 의해서 일어난 거기 때문에 또 바뀌어요, 나중에. 그러니까 그걸 움켜쥐고 저 때려 죽일, 뭐 이렇게 한다든지, 아, 저 사람이 없으면 죽을 것 같은 느낌, 이런 거 아무 의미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서방한테 매이지 말고, 자식한테도 매이지 말고, 재산에도 매이지 말고, 나라고 하는 몸뚱아리에도 매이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나에도 매이지 말라. 이 세상은 그렇게 매이지 않아도 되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괜히 아이고 나는 뭐 태어나가지고 이렇게 살 뺏겨서 뭐하러 태어났는가 라는 생각을 하니까 그 생각이 나고, 그 생각을 붙잡고 있으니까 슬퍼진다 이 말이에요. 그 생각 안 하면 되지. 안 하고 그러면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즐거운 생각을 하고 즐거운 느낌을 가지고, 아, 저 사람 오늘 만났네, 너무너무 반가워 라고 하면 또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럼 얼마든지 그렇게 뒤집어질 수 있는 거를 왜 나쁜 일들을, 독이 되는 것들을 움켜쥐고 일어나서 그렇게 하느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행복은 선택의 선택. 행복은 선택하는 거지 팔자적으로 운명적으로 행복하고 불행하게 되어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내가 선택하는 거다 말이야. 아이고 오늘도 걸어갈 수 있네. 오늘도 말할 수 있네. 오늘도 누굴 만날 수 있네. 오늘도 저 사람을 또 봤네. 얼마든지 즐거운 일일 수 있는 거잖아요.